자, 이러면 나끼리 출몰 대 나끼리거든요. 나끼리 출몰 vs 나끼리 등장. 아, 근데 내가 연막 뿌려서 나 짐 도와줘.
어디, 어디?
나나 여기 온다, 따라온다. 응, 나 키미터 나이스. 아, 나나양님 그런 나끼리 울음소리 내지 말아주세요. 저 당황했잖아요. 나 갑자기 갑자기 아프리카인 줄 알았잖아. 아니, 아니 엄마이는 무슨 새끼 코끼리 마냥. 아, 나끼리 씨. 아유, 나끼리.
나끼리 움직여.
오른쪽으로 움직이라고.
코끼리다.
아이고, 이건 뭐야, 씨.
코끼리다. 코끼리다.
이건 뭐야.
코끼리다.
아, 아, 둘 다 웃긴데. 아, 둘 중에 끼리 대 끼리?
미국 그 코 기네.
아, 이 끼리 대 끼리. 나끼리의 분노와 나끼리의 슬픔이라고? 키미터 나이스. 아, 나나양님.